92만 성남 시민과 3천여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마을 임해 삼평동 시의원 박종각입니다. 저는 오늘 함께하는 성남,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도시 성남의 미래 50년을 위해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몇 가지 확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지난 4월 제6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열린 위더스 콘서트의 한 장면입니다. 성남 출신 박혜연 성악가가 무대에 올라 장애를 딛고 세계를 향해 나가는 모습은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 무대는 우리 성남이 도전과 성장의 도시가 되어야 한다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해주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뜻깊은 공연을 준비해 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성남의 내일은 결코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첨단 산업 도시를 넘어 차별 없는 도시, 장애가 장애가 되지 않고 모두가 도전하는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 성남, 지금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가야 할 방향입니다. 저는 오늘 성남의 미래 수익성과 공공성을 함께 고려하면 다음 네 가지 관점에서 시정을 점검하고자 합니다. 부시장님 답변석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시장님. 먼저 30년의 공직생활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그간 성남시를 위해 애써주신 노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예.
우리 성남시가 조금 전에 보셨듯이 박혜연 씨와 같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많은 예산을 쓰기 위해서는, 또 많은 복지를 위해서 지속 가능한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재정 자립도를 높이고 예산을 더 효율적으로 이뤄내야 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2024년 결산 기준 성남시의 예산은 3조 7,215억 원, 재정 자립도는 2025년 재정 자립도는 53.69%로 전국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하지만 저 그래프에서 2022년을 정점으로 급격하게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성남시가 중장기 재정 전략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재정 자립도란 지방세와 세외 수익에 스스로 살림을 꾸려 나갈 수 있는 능력의 지표입니다. 즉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 살림을 살아가는, 운영하는 정도를 뜻하는데요. 부시장님, 2024년 결산 자료를 보면 낮은 예산 실집행률과 반복되는 미집행 잔액, 정체된 세외 수입 실적 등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예.
또한 시금고 세외 수입 관련입니다. 지난해 말 NH농협과 단수금고 수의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우리 시 최근 3개년 평균 2조 2천억 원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자가 연간 460억 원 수준 낮은 수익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세외 수익 증대 방법을 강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시장님께서 이번 결산을 통해 드러난 미집행 구조와 세외 수입 정체, 시금고 운용의 수익성 개선 필요성 등 재정 운용의 현안 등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그리고 향후 성남시의 자금 운용 전략에 대해 어떤 방향을 제안할 수 있는지 견해를 부탁드립니다.
네. 예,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부분에 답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답변 올리기 전에 저는 이런 생각을 드는 게 있어서 그 부분부터 먼저 말씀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은 미래를 예측한 일과 미래를 만들어가는 일 두 가지를 굳이 나눈다면 그렇게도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미래를 예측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미래를 만들어가는 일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재정 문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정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일, 즉 재정의 균형을 맞추는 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사실은 순세계 잉여금의 규모나 집행률 이런 예측하는 문제보다는 기업 유치나 앞으로 재정력을 확보하는 일에 더 많은 노력을 하는 것이 시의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시민들에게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공직 경험상으로는 이렇게 노력하는 것이 향후에 성남시 발전에 더 많은 부분이 유리할 것이다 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견해는 그렇습니다.
30여 년의 그 공직 생활에서 나오시는 아주 간결하지만 의미가 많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가슴 속에 새겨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성남시는 최근 판교 특별회계 관련 개발 부담금 소송에서 일부 승소를 이끌어내었습니다. 총 3,731억 원 개발 부담금을 일부 승소하였습니다. 성남시가 철저한 자료 분석과 전문적인 법리 대응을 통해 긍정적인 판결을 받은 점은 정말 높이 평가받아야 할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것은 아닙니다. 현재 LH가 항소한 상황에서 성남시는 반드시 승소한다는 전제로 보다 정밀하고 단호한 대응 전략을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부시장님, 이 중대한 재정적 사안을 앞두고 우리 시는 충분히 준비를 잘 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님 걱정하시는 부분 저희들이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해서 저희들이 준비를 철저히 해서 재판부를 잘 설득해 나가는 방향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저희들이 중요 소송 재판을 계속 이어나갈 것이고요. 여러 가지 해오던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해서 전문성이 있는 우리 실무자들에게 대한 사기 진작 등 전문성을 가지고 업무에 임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부분은 중요한 대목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다음은 교통과 도시 전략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성남시의 철도망은 성남시의 중심인 판교역과 성남역 중심으로 한 광역교통체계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2030년에는 분당선, 신분당선, GTX-A, 경기남부 광역철도, 또 월판선, 경강선을 타고 이천에서 중부 내륙선을 연결하면 문경을 거쳐서 향후에는 거제까지 이어지는 전국 철도망과 연결되는 교통 허브가 됩니다. 바로 성남역의 위상은 더 높아질 것입니다. 이러한 교통 인프라는 단순한 환승 거점이 아니라 판교 임해 야탑축으로 하는 첨단 산업 클러스터와 도시 정비의 핵심 기반이 될 것입니다.
기업이 모이고 시민이 모이고 성남이 수도권 동남부의 교통산업 중심 도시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고시된 2035 노후계획도시 정비계획에는 정작 성남역 일대가 교통중심지로 반영되지 않는 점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다행히 현재 국토부에 경미한 변경 건의가 제출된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연말까지 진행되고 있는 2040 도시기본계획 안에 성남역을 중심으로 한 자연마을과 역세권 개발 계획을 명확히 포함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도시 성장 전략과 교통 거점 구상이 정교하게 반영되어야 할 시점입니다. 그럼 질의드리겠습니다. 본 의원은 향후 통합 재건축과 교통 거점화를 추진하기 위해서는 성남역 일대가 교통 중심지로 분명 반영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부시장님의 의견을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도 의원님 의견에 동의합니다. 우리 성남역을 수도권 남부 지역의 교통 허브로 만드는 것이 우리 성남시 발전을 위해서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역과 같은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가용용지를 확보하고 가용용지 확보 수단을 적극적으로 좀 마련해 볼 여러 가지 수단을 좀 강구하는 차원에서 재건축 시에 이런 방법들을 저희들이 주민들과 협의하는 그런 절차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은 지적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해당 부서에서 좀 더 면밀한 검토와 실행을 해 줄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성남시는 2024년 12월 복합환승센터 구축을 위한 기본계획을 국토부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 경기도와 국토부 등 관계기관과의 협조 체계 구축은 앞으로도 모든 교통도시 전략의 전제가 될 것입니다. 관계기관과의 협력 방안은 어떤 수준으로 준비되고 있는지 간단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현재 우리 통합교통 체계와 관련해 가지고 저희들이 이 광역교통법에 따라서 비용을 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토부에서 승인을 받을 경우에는 그 집행 예산의 30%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만큼 우리 해당 부서에서는 발빠르게 더 준비를 해서 우리 세수를 아낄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지난 9일 2035 노후계획도시 기본계획이 고시되었습니다. 정비 단지 간의 형평성을 고려하고 주민 수용성을 감안 공정하고 투명하게 진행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부시장님, 2025년 통합 재건축 관련해서 진행하는 시의 입장을 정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노후 신도시 특별법과 관련해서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노후 신도시 특별법과 관련하여서는 저희들이 여러 가지 그 인프라에 대한 중요성을 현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교통망을 제대로 갖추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와 관련된 용역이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용역과 여러 가지 상황들을 비교해서 저희들이 이후에 교통망을 갖추는데 빈틈없이 노력할 생각이고요. 또 다른 SOC로는 저희들이 상하수도망, 그다음에 관련해서는 또 통신, 그다음에 여러 의원님들 잘 아시는 것처럼 열병합발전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당연히 지금 현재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차근차근 현재 지금 준비해 나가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50년을 열어가는 중요한 계획인 만큼 정말 후배들에게, 후세에게 정말 자랑스러운 통합 재건축 만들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시장님께 건의드립니다. 관련 국은 도로교통국이 되겠습니다. 성남시의 어르신 버스 지원 사업은 매우, 매우 우수한 복지 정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5년 4월 현재 만 70세 이상 어르신은 약 10만 4천 명에 달합니다. 분기당 최대 5만 7,500원, 연간 최대 23만 원까지 버스 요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어른께서는 버스 승하차가 불편하시거나 대중교통 접근성이 낮은 지역에 거주하고 계셔서 택시 이용을 병행할 수 있는 보완책을 바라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택시 이용도 추가 이용토록 건의드립니다. 부시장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에서 이 부분에 대해 관련하여 종합적으로 검토한 후에 여러 가지 사항들을 정책에 반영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신속한 긍정적인 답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경제 및 산업 거점에 대하여 질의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보시는 자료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경과원에서 조사한 2024년 판교 테크노밸리 기업 현황 자료입니다. 입주 기업은 1,803개, 임직원 수는 7만 9천 명, 전체 매출액은 202조 4천억이고 내에는 1밸리와 2밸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규모는 성남시의 세외 수익 증대는 물론 미래 50년을 책임질 산업 기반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성남의 첨단 산업은 단지 성남만의 성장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를 견인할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만큼 첨단 산업 육성에 있어 전문성과 체계성을 갖춘 기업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타트업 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 우리 성남시는 성남산업진흥원의 이른바 판교 유니콘 펀드가 있습니다. 보시는 자료와 같이 2002년부터 현재까지 6,300억 원 규모로 조성되었고 이 중에 일부는 회수 및 청산되었습니다. 우리 시는 2026년까지 총 6,500억 원 규모로 확대 계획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은 고용 창출과 재투자를 통해 성남의 미래를 견인할 핵심 주체입니다. 그 성장과 성공이 곧 판교 테크노밸리의 본질적 가치라고 생각됩니다. 부시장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판교 유니콘 스타트업 펀드와 관련해 정부 부처 등 관계 부서와 연계하여 투자 재원을 확대하고 특히 성남 지역 기업 투자 비율을 더욱 높이는 방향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에 대한 계획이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중앙부처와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협의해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제 다만 여러 가지 이 시행 과정에서 중앙부처와 우리 시와의 사실 정책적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협의를 통해서 이견을 좀 좁혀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좀 노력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관련한 부분은 광역지자체 경과원에서 정부 부처와 정통부, 산자부와 등 협력해서 모태펀드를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기초단체에서 접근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노력과 우리 판교 테크노밸리의 미래가 결국 대한민국의 미래라고 정부 부처에 대통령실에 이야기를 해 나갈 때 우리의 미래는 달라진다는 부분은 더욱더 적극성을 가져야 할 대목이고 전문성을 가져야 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30년의 엑기스를 짧은 시간에 말씀해 주신 부분 정말 새겨 듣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성실한 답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희일 푸른도시 사업소장님 답변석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성남에는 누비길, 숲길 조성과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한 질의를 드리고자 합니다. 소장님, 현재 성남시는 시계 등산로 누비길, 생활권과 인접한 등산로, 동네 산책길 성격의 마실길 총 174.4km에 이르는 숲길 인프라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여가 공간을 넘어 지역경제 및 공동체 활성화 자산으로도 충분한 잠재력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성남시도 제주도 올레길이나 아차산의 둘레길처럼 자체 명소 둘레길을 기획 조성하여 쉼터마다 지역 맛집이나 소상공인을 연계하고 주민 주도의 걷기 프로그램 등을 하는 방안에 대해서 검토하신 바가 있는지요? 또한 자연 녹지 등을 적극 활용해 곤지암의 화담 숲과 같은 자연 친화형 수목원을 우리 성남에도 유치하거나 육성하는 방안에 대해 검토 중이거나 구상하신 내용이 있으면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푸른도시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남시는 현재 등산로를 7개를 이제 권역별로 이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남한산성은 역사문화탐방, 영장산은 율동공원 캠핑장과 연계한 가족 청소년 체험 코스, 그다음에 청계산은 산림욕장, 숲탐방로 조성 등 특화된 등산로 개설로 지역 특색에 맞게끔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등산로 주변 상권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산에 자주 오게 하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존 등산로를 보수를 해야 되고 각종 시설물 및 안전 안내판 정비, 등산로 입구와 먹거리촌 보행도 등 개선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다음에 좀 맨발 흙길, 소나무 숲길, 계곡 산책로 등 테마 등산로 개발도 이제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숲해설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게 주민 참여 확대를 위해서 현재 운영 중인 프로그램 2개를 4개로 이제 확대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말씀하신 이제 곤지암 화담숲 같은 수목원 조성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성남시에는 현재 민간 수목원 2개소가 조성을 위해 인허가 절차 중에 있습니다. 또한 민간 자연휴양림 1개소도 건축공사를 착공하여 2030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수목원과 자연휴양림 모두 완공되면은 화담숲 사례처럼 그 자연정원과 연계한 관광정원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다양한 협력 방안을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성남시에서 운영 중인 그 산림치유숲 해설, 산림복지 프로그램과 연계 운영을 하고 민간시설과 협약 체결을 통해 프로그램을 공동 운영 및 주민 참여 기회를 확대하도록 방안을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와 관련한 부분에 있어서 도시계획 파트에서는 도시계획법 22조 생활정화조 관련한 부분이 다른 지자체보다 더욱더 강화되어 있습니다. 자체 정화조 부분들의 그 완화하는 부분과 전체적으로 숲을 계획하고 또 필요한 부분을 공감대를 늘려가는 부분들은 우리 다른 그 해당 부서에서도 함께 해 주셔야 가능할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정말 남한산성 중심으로 한 성남의 명소를 만들어 주시는데 혼신의 힘을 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성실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성남 미래 50년은 기술과 산업만이 아니라 사람과 공동체의 가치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변화를 기회로 만드는 도시, 차별을 뛰어넘어 기회를 제공하는 도시, 그것이 우리가 함께 만들어야 할 성남의 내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흘리는 땀방울은 시민의 삶을 바꾸고 성남을 대한민국을 이끄는 중심 도시로 이끌 열쇠가 될 것입니다. 더 세심하게, 더 단단하게, 더 빠르게. 이제는 말이 아닌 현장 중심의 실천이 필요합니다. 저는 믿습니다. 준비된 성남은 반드시 대한민국의 미래를 견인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